네 장의 카드로 하는 마술을 준비했어요. 초록색, 노란색, 파란색, 빨간색 카드. 파란색, 노란색, 초록색은 백지 카드고요. 빨간색 카드는 이렇게 클로버 에이스예요. 자, 이렇게 네 장을 가지고 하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초록색만 빼고 세 장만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파란색, 노란색은 백지 카드, 그리고 빨간색은 클로버 에이스. 이거를요, 제가 한번 섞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섞어주면 아까 다른 거 한 장은 빨간색 카드, 클로버 에이스가 빨간색 카드였어요. 근데 한 번 더 이번에 섞은 다음에 신호를 주고요. 확인을 해보면 빨간색과 파란색 카드는 백지고요. 노란색 카드가 에이스 클로버가 되었습니다. 자, 이번에 한 번 더 섞어보도록 할게요. 한 번 더 잘 섞어서 아까처럼 신호를 한번 주면요. 카드들은 모두 다 백지 카드로 변했어요. 그럼 에이스 클로버는 어디 갔을까요? 아, 아까 빼놓은 초록색 카드. 초록색 카드를 한번 확인하면 에이스 클로버는 이쪽으로 갔어요. 한 장이 에이스 클로버고 세 장은 백지예요. 자, 이거를요, 한 번 더 섞기 전에 한 장 더 빼놓고 섞어 볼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세 장을 잘 섞었어요. 그런 다음에 아까 다른 거 한 장은 세, 두 장은 백지고 한 장은 클로버 에이스. 그래서 제가 신호를 주게 되면요, 파란 색깔은 백지 카드 그대로고요. 나머지 카드들은 모두 다 클로버 에이스로 변하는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